3월 상 5장. 블레셋 사람들은 하느님의 괴를 뺏은 다음 그것을 에베네셀에서 아스토스로 가지고 가 그들의 다곤 신전 안에 있는 다곤 신상 곁에 두었다. 아스토 사람들이 다음날 아침 일찍 일어나 신전에 가보니 다곤이 얼굴을 땅에 대고 여와의 호괴옆에 쓰러져 있었다. 그래서 그들은 다곤을 일으켜 다시 제자리에 세워두었다. 그런데 그 다음날 아침에도 같은 일이 일어났다. 전날과 마찬가지로 다곤이 여화의 궤 앞에 쓰러져 있었는데 이번에는 그 머리와 두 손목이 끊어져 문지방에 얹혀 있었고 몸통만 그대로 남아 있었다. 그래서 그 후로부터 다곤의 제사장들이나 그 신전에 드나드는 사람들은 아소스에 있는 다곤 신전의 문지방을 밟지 않았다. 이때 여와께서는아스돗 일대에 악성종기가 퍼지게 하셔서 그곳 사람들을 무섭게 벌하기 시작하였다. 아스돗 사람들이 이것을 보고 우리가 더 이상 이스라엘 신의 개를 여기에 둘수 없다. 이러다가는 우리 신다공과 함께 모두 전멸하고 말겠다 하고 소리를 질렀다. 그래서 그들은 블레셋 다섯 지방의 통치자들을 불러모고그 개의 처리 문제를 의논한 끝에 가드로 보낼 것을 결정하고 그것을 그리로 옮겼다.그러나 그괴를 옮긴 후에 여호와께서 그 성에도 큰 벌을 내리셔서 젊은 사람 늙은 사람 할것 없이 모절이 악성 종교에 시달리게 하심으로 그 성에 일때 혼란이 일어났다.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의 괴를 에그론으로 보냈다.그러나 에그론 사람들이 하나님의 괴가 들어오는 것을 보고 저들 이스라엘 신의 괴를 이리로 가지고 와서 우리를 다 죽이려 하는구나 하고 외쳤다. 그러므로 그들은 다시 블레셋에 따서 지방 통신들을 불러모아 이스라엘 신의 괴를 벌려 있던 곳으로 돌려보내고 우리가 죽음을 면하자 하였다.그러나 하나님이 그들을 무섭게 치심으로그 성은 온통 죽음의 공포에 휩싸였었다.그리고 죽지 않고 살아남은 자들도 악성 전기 때문에 고통을 당하게 되자 그 성의 부르짖음이 하늘에 사무셨다.